우리는 역사상 가장 중요한 시점을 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전에 사람을 준비시키셨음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지막 때에 대추수, 대부흥의 때가 있다고 분명히 예언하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될 것을 믿습니다. 예레미야 눈물은 잠자는 교회와 영혼을 깨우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가슴 뛰는 일에 함께 하길 원하시는 분은 카카오 채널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자, 오늘 원래 이제 요한복음인데 조금 요즘 그 있는 이스라엘 사태에 대해서 왜 저렇게까지 하나, 우리 잠깐 성경 내용 속에 있는 말씀을 조금 정리를 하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그냥 기도 방향들을 이 본문을 보면 아, 방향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답이 나오니까 한번 스가랴서를 한번 펴보시죠. 자, 오늘 이스라엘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고 이 말씀은 이따 요한복음 따로 좀 정리하겠습니다만 요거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스가랴서 14장입니다. 14장. 원래 13장 8절부터 봐야 되거든요. 자, 3절까지. 그러니까 13장 8절에서 14장 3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자, 주가 말하노라. 온 땅의 3분의 2가 끊어지고 죽을 것이나 3분의 1은 거기 남으리라. 내가 그 3분의 1을 불로 통과하게 해서 은을 정련하듯이 그들을 정련할 것이며 금을 단련한 것처럼 그들을 단련하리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그들을 들으리라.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라 할 것이라. 이게 이스라엘의 연단의 마지막때 연단의 목적입니다. 자, 14절. 보라, 주의 날이 오리니 내 약탈물이 네 가운데서 나눠지리라. 내가 모든 민족들을 모아, 잘 들어봐요. 여러 민족들을 모은대요. 예루살렘을 대적하여 싸우게 하리라. 누가 했어요? 하나님.
성읍은 함락되고 집들은 강탈당하며 여자들은 욕을 당하고, 지금 이스라엘이 당하고 있는 내용들을 표현한 것입니다. 성읍 절반은 사로잡혀갈 것이나 백성의 나머지는 성읍에서 끊어질 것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때에 주께서 나가 그 민족들을 대적하여 싸우리니, 주님이 이제 마지막에 싸우신답니다. 전쟁의 날에 싸우셨을 때처럼 하리라. 전쟁의 날, 이스라엘 전쟁은 항상 하나님이 도우셨죠. 그리고 승리로 이끌으셨습니다. 굉장히 의아한 게 우리 이방인으로서 하나님께서 선택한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을 최소한 인지하고 의식하고 살 것 같은데 60%가 무신론자라는 말이 더 놀랍지 않습니까? 그 말의 뜻은 이런 겁니다. 그 아버지 조상들은 그렇지 않아요. 그 윗세대들은 계속 이렇게 하나님의 이야기를, 지금 이렇게 프로테지가 뚝 떨어진 것은 현재 젊은이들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지금 우리 호주도 그렇잖아요. 호주도 처음에는 98%가 크리스찬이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지금은 이제 얼마 전에 보니까 무늬만 크리스찬, 그러니까 크리스찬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60%인데 그 기간이 너무나도 짧은 시간 안에 너무 많이 이렇게 줄어들었다는 것이고, 거기서 크리스찬이 우리 종교란에 뭐 기독교 이렇게 체크하는 정도지. 그러니까 그 사람들도 대부분 성탄절이나 뭐 조금 더 나가면 부활절 정도 이렇게 나갈 또 나는 뭐 크리스찬이다 이렇게 표시를 하고, 우리가 현재 호주 교회를 봐도 텅텅 비고 있다는 것은 지금 세계적인 추세, 그러니까 이스라엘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이렇게 출발을 해도 이렇게 되는 것은 마찬가지고. 근데 <clears throat> 여기 보면 이들이 지금 무신론자지만 자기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그 하나님의 이야기는 듣고 있습니다. 그러나 본인이 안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찌하든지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건 우리가 알 수는 없어요. 그러나 어찌하든지 함께 하면서 우리 조상들이 얘기했던 거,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성경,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셨구나 라는 것을 배우게 되고, 우리가 진짜 기도해야 될 방향성이 어디냐면은 메시아닉을 놓고 기도해야 해요. 왜냐하면 그들만이 예수님께서 구세주라는 사실을 하나님이라는 건 알아보더라도 예수님을 모르면 소용이 없는 거니까. 그럴 때 그 절박한 상황 속에서 이 메시아닉들이 이 전하는 복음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참 이 메시아닉들에게 우리는 정말 많은 소망을 가지고 그들이 그 역할을 잘 해주기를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우리 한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왔던, 그러니까 세상 가운데 살다가 하나님께 돌아왔던 과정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이 7년이라는 시간 속에 정말 여기 기가 막히는 이야기, 전쟁이 났을 때 일어나는 이야기들이 다 나오잖아요. 성읍은 함락되고 집들은 강탈당하고 여자들은 욕을 당하고, 그죠? 성읍 절반은 사로잡혀갈 것이나. 그러니까 막 정말 이럴 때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은 이 전쟁을 겪어보지 않은 사람들은 알 수 없는, 그냥 이거 보고 그렇겠다 이런 정도만 알지. 그 막 정말 이게 이런 위기 속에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다 죽음을 생각해요. 전쟁과 죽음은 이 꼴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평상시에는 어떻게 살아도 이 죽음에 대한 깊은 생각을 하지 않아요. 그러나 이 전쟁이 오면은 이 죽음이라는 시간이 언제 어떤 방식으로 내게 닥칠지 아무도 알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은 그 절박한 상황 속에서 들었던, 조상들로부터 계속 들어왔던 그 하나님이 생각나게 되겠죠. 붙잡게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것이 물론 이 아마겟돈 전쟁이나 유브라데 전쟁이나, 근데 지금은 우리가 이제 3차 대전이라는 말이 상당히 일리가 있는 것이, 전 3년 반이 들어가기 전에 평화협정이 있어야 되는데, 평화라는 단어는 불안정한 어떤 상황이 전제를 하는 거거든요. 지금은 굳이 평화협정을 할 이유가 없죠. 근데 지금 우리가 보니까 이거는 평화협정이 이루어지지 않고는 이 전쟁이 서로서로 이 악이 바칠 대로 바쳐버렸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건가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시작을 하고 의도적으로 누군가가 나타나겠구나라고 우리는 사실 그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평화협정을 맺고 지금 일어나고 있는 수많은 기근, 전염병 이런 것들이 그 사람의 어떤 통제하에서 전염병도 막아주고 전쟁도 막아주고 기근도 어느 정도 해결해주고 이렇게 함으로써 야, 정말 그리스도가 나타났구나. 그래서 마태복음 24장에 보면은 그리스도가 광야에 있다, 그 다음에 골방에 있다 해도 믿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오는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이 땅에 이렇게 보이는 대로 오는 게 아니라 모두가 보는 공중에서 재림하신다. 이렇게 사람들이 막 이렇게 어수선하면 그리스도를 구한단 말이에요. 뭔가 이걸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존재를 막 사람들이 원할 때 아마 그들이 각본대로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차원에서 보셔야 지금 이 상황을 이해하게 되죠. 우리가 그냥 인간적인 마음으로 아이고 불쌍해라, 아이고 불쌍해라, 아이고 불쌍해라. 그건 세상 사람들이 보는 관점이고, 우리는 이런 모든 일들이 성경에 예시되어 있고, 우리는 그걸 이렇게 보면서 이게 여기 나오잖아요. 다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정련하는 시간. 그러니까 이 상태가 아니면 지금 이 세상에, 이 지구상에 있는 어떤 국가보다 이스라엘이 이렇게 불안할 수가 없어요. 얼마 전에 요게 안 터졌으면 내전이 일어날 상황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런 불안한 상황 속에서 이렇게 몰고 가서 지금도 이 전쟁 중에 또 안에서는 또 나름 또 갈등이 있더라고요. 그 안에서 또 갈등이 있고. 근데 여기 이제 3분의 1이라는 말을 주목해서 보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 남은 자가 얼마냐라고 봤을 때 성경은 3분의 1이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그 3분의 1을 정련하고 하나님께서 돌이키기 위해서 이런 전쟁들이 예비되어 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꼭 이걸 염두하고, 전쟁이 일어나면 이런 일들이 있다는 거예요. 욕을 당하고 그다음에 집들은 강탈당하고 이런 일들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하나님이 개입하시니까 이런 일들은 전혀 없이 그냥 하나님이 쫙 나타나서 쫙 해결 이렇게 <laughs> 생각하지 말아요. 우리에게 그게 온다 이 말. 와야 인간이 돌이키고 해결하고 회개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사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엄중하게 다루시고, 그래서 여기 다 하나님 앞에 항복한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 인간이라는 것이 이 정도의 일이 없이 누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겠습니까? 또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그런 일들을 하신다라고 스가랴서 14장에 말씀하고 13장 8절부터 14장 2절까지, 그리고 이제 4절 보면 그의 발이 그날에 예루살렘 앞에 동편에 있는 올리브 산에서, 이게 예수님의 재림으로 인해서 이제 그 뒤편으로는 계속 그 천년 왕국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 천년 왕국이 일어나기 전에 7년 전 징조, 그러니까 인재앙이라고 하죠. 7년 전에 있는 그거, 그 다음에 그 7년 안에 있었던 전쟁, 유브라데 전쟁, 그 다음에 아마겟돈 전쟁을 다 함께 이렇게 묶어서 설명한 거예요, 이게. 근데 그 전에 아마 이런 7년 들어가기 전에 이런 전쟁이 한번 있을 거라고 우리는 예측을 하게 되는. 왜냐하면 이 평화협정이라는 것이 옛날에 뭐 아브라함 평화협정으로 그게 지금 그 7년 전에 전 3년 반에 있을 그러니까 7년, 그러니까 전 3년 반에 있을 그 화평이, 그런 화평 조약이 아브라함 협정이다라고 자꾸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 당시에는 그렇게 혼란스럽지는 않았습니다.
이해가 가죠? 그러니까 이 전 세계가 이걸 다 인식하고 있잖아요. 전 세계가. 예, 그래서 우리가 좀 이런 관점 안에서 이 전쟁을 바라보시고 기도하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